월급이 200만 원이었는데 월급의 3배를 버는 거예요, 부업으로. 흑백 요리사가 되게 이슈였죠. 이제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저작권에 대해서 좀 많이 두려워하실 거예요. OTT 대행사잖아요. 거기서 받으면은 다 자동으로 화이트 리스트도 되고요. 제가 작년 12월 중순쯤에 시작했던 채널인데 2,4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었어요.
한 달에 2,400이요?
이제 작년 9월부터 배우셔가지고 누적 6,950만 원.
이거 수강생분이 아모르님 놀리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보시면 되게 간단하게 그냥 영상 보면서 바로바로 정리했잖아요. 거의 이제 그대로 컷 편집 해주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죠, 여기까지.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저는 충분히 도전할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하클에서 활동하고 있는 30대 아모르라고 하고요. 영화, 드라마, 예능 관련 쇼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금 말씀 주신 게 제가 좀 흔히 보는 영화, 드라마 짜집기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쇼츠피드 내리다 보면은 영화나 드라마 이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약간 그런 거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는 좀 저작권 문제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쇼츠로 만들면 저작권 문제 같은 거 안 생기나요?
네. 저작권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잘 모르고 하시면은.
그게 잘 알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럼요. 저는 이제 광고나 이런 것도 받으면은 자동으로 화이트 리스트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작사나 배급사가 자신들만의 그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이 되고 어느 정도까지는 하면 안 된다. 약간 이런 좀 약간 그레이 존이라고 하죠. 네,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잘 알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근데 전업으로 하시는 거예요?
네.
부업으로 하시는 거예요?
원래 부업으로 하다가 지금은 전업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수익이 괜찮게 나와가지고.
혹시 수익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거죠?
최근에 한 달 조금 넘은 채널이 있는데요. 이제 0에서 시작한 채널이 세 채널이 있거든요. 그 채널에서 한 달에 한 2,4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전에는 부업으로 하셨다고 하셨는데 전에 그럼 하시던 일이 어떤 거예요?
네. 전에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뭐 창업도 해봤고 사업도 해봤고 제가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었거든요. 뭐 예전에 블로그도 해봤었고, 그리고 무슨 뭐 피크닉 용품 사업이라고, 네, 피크닉 용품 그 한강에서 막 대여해 주는 거 있잖아요.
피크닉 용품이요?
이거를 좀 이제 지방에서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커머스라고 하죠. 구매 대행이랑 쿠팡, 로켓그로스, 사입 이런 것도 진행을 했었고요. 근데 제대로 제가 돈을 벌었던 건 없었어요. 제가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laughs> 이게 많이 포화된 시장인 건지 모르겠지만 좀 저는 돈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업들도 되게 많고 어찌 보면 다시 그냥 평범하게 취직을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굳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떤 거예요?
사실 제가 디하클이라는 카페에서 그 강의를 들었어요. 강의를 듣고 나서 처음에는 저도 부업으로 시작했죠. 왜냐면은 아무 수입도 없는 상태에서 <laughs> 돈은 안 벌리는데 계속 그러고 잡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업으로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월급의 3배를 버는 거예요, 부업으로. 월급이 200만 원이었는데 부업으로 600만 원 벌고, 아 이거 전업으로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laughs> 도전했다가 바로 이제 2천만 원을 <laughs> 찍었습니다.
영화 드라마 쪽으로 하신다고 했잖아요.
네.
평소에도 좀 영화 드라마 뭐 그런 거를 좀 즐겨 보셨던 건가요?
평소에 막 엄청 많이 보진 않는데요. 그냥 가끔씩 이제 뭐 재밌다고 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좀 지나가면은 몰아보기 하는 걸 굉장히 좀 좋아하긴 했어요.
음.
그렇다고 막 제가 미쳐서 살진 않았었는데 그래도 그럼 좀 몰아보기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긴 합니다.
아, 저같이 저도 영화 많이 안 보거든요.
네.
저같이 그럼 관심 없는 사람도 좀 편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일단 영화 드라마 관심 없으신 분들도 그 평소에 쇼츠피드 내리다가 한 번씩 이제 보신 적 있으시죠? 뭐 더글로리나 뭐 기생충 이런 막 좀 유명한 작품들 있잖아요.
아, 그죠, 그죠. 네.
내리다가 재밌어 보이면 한 번씩 멈춰서 보잖아요.
네.
거기에 재미를 한 번이라도 느껴보셨으면은 오히려 더 잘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화 드라마 관심이 없어도.
아, 오히려, 네.
왜냐면은 어떤 부분이 재밌는지 딱 보이잖아요. 네.
평소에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평소에 저는 오전에 <laughs> 이제 잘 만큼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그 채널이나 아니면 영상 이런 거 기획한 다음에 외주가 있거든요. 프리랜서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 편집점 잡아서 외주를 드린 다음에 그분들이 이제 편집을 해주십니다.
아,
저도 이제 오후 되면은 디하클 사무실에서 제가 주간에는 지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제 할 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지금은 잠깐 저기 식사하고 <laughs> 왔습니다.
아, 이제 집 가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집 가서 자세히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모시겠습니다. 집으로.
아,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바로 가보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아, 너무 춥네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니, 집에서 이렇게 작업하시나 봐요?
맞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작업합니다.
그러면 요즘 하고 계시다는 영상이 좀 어떤 건지 예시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제가 최근에 흑백 요리사가 되게 이슈였죠. 흑백 요리사 검색을 해봅니다. 관련 키워드에 이렇게 뜨잖아요. 저는 이 배틀을 조금 감명 깊게 봤거든요. 이분이 이제 요리괴물이시고 이분이 송훈 셰프신데 이런 쇼츠가 나와요. 요리괴물님이 흑수저로 나왔고 송훈님이 백수저로 나왔거든요.
백수죠? 네.
그래서 이제 두 분이서 배틀을 하는데 관련된 쇼츠예요.
프렌치 파파를 간절히 응원했던 송훈 셰프가
됐으면 좋겠다. 못 보겠다.
요리괴물이 등장하자 유독 말이 많아지는데 결국 안성재 셰프의 극찬과 함께 생존한 요리괴물.
생존입니다.
이런 영상을 만들 겁니다.
보통은 이렇게 좀 화제성이 있는 인물 위주로 영상을 만드시는 거죠?
튀는 거
그게 아무래도 좀 키워드가 강력하죠. 여기서는 후킹을 여기 프렌치 파파 셰프로 잡았는데 전 여기부터 조금 잡고 싶어요, 후킹을.
프렌치 파파를
네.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메모장을 켜가지고 이게 흐름을 적습니다. 한번 재생하면서 그냥 바로바로 작성해 볼게요. 여기부터
French Laundry라고 거의 미국에서는 top of the top.
네.
안 봤어야지 맞는데 보니까.
음.
흐름을 보시면 되게 간단하게 그냥 영상 보면서 바로바로 정리했잖아요.
그냥 사건을 설명하듯이만 간단하게 적네요.
그쵸? 상황을 그냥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를 잡고 거의 이제 그대로 컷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대로요?
네, 이대로 하는데 이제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더 재밌는 장면이 있으면은 조금 바꾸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음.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영상 보면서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는 미리 준비한 소스인데요. 보시면은 요리괴물이 등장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여기서 한번 찾다가 끊어줍니다.
거의 미국에서는 top, top of the top.
미국에서는 top of top 이렇게 하는 장면이 있죠. 이 장면 저는 이제 후킹으로 좀 쓰려고 합니다.
네.
등장하는 장면 있죠. 여기랑
네.
네,
경력이 되게 화려하신 분이에요.
여기까지 끊고
다음 라운드에 안 붙기를 다음 라운드에 안 붙기를 나는 바라는.
여기 중요한 대사가 나오죠. 여기 딱 끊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 옆부분 날려요.
경계 대상
이 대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살려둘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요리하는 장면은 생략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보면은 안성재 셰프가 이걸 먹고 합격을 주는 장면이 나와요.
요리괴물님 생존입니다.
생존입니다.
음.
이 부분. 저는 이 부분만 필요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날려줍니다. 자, 이거는 마그넷 기능인데 이거 누르면은 잘랐던 것들이 앞으로 딱 그 공백 없이 붙어요. 이렇게 하고 중간에 TTS나 이런 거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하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TTS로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리 괴물님 생존입니다.
그러고 나서 뒷부분을 좀 이제 과감하게 날려줄 겁니다. 제가 필요한 부분 찾을 때까지 날려줄 거예요. 이 흐름대로 지금 컷 편집을 했죠. 지금 일단 흐름대로 큰 컷 편집은 끝이 난 겁니다. 그럼 여기서 디테일을 좀 잡아줘야 돼요. 작은 컷 편집하면서.
다음 라운드에 안 붙기를.
작은 컷 편집에서는 좀 쓸데없는 거를 다 간추려내고 좀 클립 길이도 최대한 줄이고 그런 걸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생존입니다.
이 부분은 안성재 셰프가 생존입니다 했는데 저는 여기는 TTS로 대체해도 될 것 같아요. 송훈 셰프가 안 붙기를 바랐는데 생존을 했고 약간 이런 식으로 TTS 넣어도 되겠죠?
음,
이 친구랑 하면 양식 대 양식?
이 표정이 괜찮죠? 이 부분은 표정은 살리고 저 이분이 이제 독백으로 나레이션 하는 부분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TTS로 대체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표정이 당황한 표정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한번 자세하게 컷 편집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제가 빠르게 그러면 세밀하게 편집을 해볼게요.
음,
여기 보면은 오디오 파형들이 다 있잖아요. 여기 오디오 파형을 보면은 오디오 공백들이 있어요. 이렇게 파형이 없는 부분에 이 부분들은 다 이제 좀 막아뜬다고 하죠.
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제거를 하면은
슐레 프리스타일.
무슨 어떤 흐름인지는 딱 다 들리는데 지루한 부분은 다 이렇게 날릴 수가 있거든요.
쇼츠는 또 짧은 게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최대한 이런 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음,
이렇게 하면은 컷 편집은 끝이 났습니다.
제목 같은 것도 다시는 거죠, 위에.
제목은 먼저 달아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다 완성하고 나서 달아도 되는데 이따가 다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은 지금 TTS를 넣는 게 다음 순서여가지고 이따가 제가 TTS를 넣어줄 거예요.
음,
그러면 TTS를 어떻게 넣냐, 이 흐름 안에서 아까 전에 넣는 부분이 두 구간이 있었죠. 예선전 합격하는 부분, 저는 이 두 클립에다가 이 오디오를 제거하고 여기다 TTS를 넣을 거예요. 자, 여기 유리괴물 생존한 부분이잖아요.
네.
이 부분에다가 TTS를 넣을 겁니다. 진아 괴물이라 극찬을 받고, 약간 안성재 셰프가 극찬을 했었거든요. 극찬을 받고 생존했고, 이 정도만 넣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충분해요?
네.
이것만 넣어도?
네.
어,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이 친구랑 하면
이 대사를 빼고 TTS 넣을 겁니다.
네.
당황한 표정에다가 TTS를 넣을 건데, 여기다가 안 붙기를 바라던 유일한 사람이 뇌정지가 왔죠. 이렇게 TTS 넣으면은 간단한 쇼츠가 완성이 됩니다. 진짜 뭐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그럼 TTS를 제가 지금 만들어 볼게요.
뭐 대본을 막 엄청 공들여서 쓴다 그런 것도 아니네요.
맞습니다. 뭐 그냥 흐름 안에서 진짜 뭐 간단하잖아요.
네.
<laughs> 이거 뭐 어려운 TTS인가요? 괴물이라 극찬을 받아 생존했고 안 붙기를 바라던 유일한 사람이 나와 뇌정지가 왔죠. 이게 막 그쵸?
다 상황 설명 느낌이네요.
상황 안에서 뭐 흐름 안에서 이렇게 그냥 작성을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TTS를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TTS는 어떤 거 쓰시나요?
TTS는 타입캐스트라는 걸 쓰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새로 만들기 있는데, 새로 만들기에 쇼츠 눌러주시면은 이런 화면이 떠요.
네.
원하는 이 캐릭터로 추가를 해서 하면 되는데, 저기 기본으로 되어 있는 현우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진우로 해가지고 이거 그대로 아까 작성했던 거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이러면 TTS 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감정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기쁨을 하셔도 되고 화남을 하셔도 되고 tone up을 하셔도 되고. tone up을 한번 해볼까요? tone up을 누르고 끊어읽기는 0초, 그 다음에 재생 속도는 1.2배가 적당한 것 같아요. 1.2배로 해주고 하고 나면은
역시나 괴물이라 극찬을 받고 생존했고 안 붙기를 바라던 유일한 사람이 나와 뇌정지가 왔죠.
자연스럽죠? 바로 다운로드 눌러줍니다.
TTS 사용하시는 분들이랑 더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두 개의 차이가 좀 어떤 건가요?
일단은 직접 녹음을 하시면은 좀 더 감정을 실을 수가 있죠.
음,
왜냐면은 이 TTS라는 것도 감정 표현 기능이 있긴 하지만 이제 아주 미세한 그 감정까지 담기는 좀 어렵거든요. 왜냐면 여기도 다 이제 AI 목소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녹음이 가능하신 분들은 녹음으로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자, 다운받은 TTS를 여기다 가져올 겁니다. 그 전에 이 부분 그대로 갖다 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아까 그 맞는 곳에 갖다 줍니다. 마지막 부분이죠. 당황하는 장면.
가지고 이 친구랑 하면 양.
안 붙기를 바라던 유일한 사람이 나와 뇌정지가 왔죠.
그리고 지금 소리가 겹치잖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오디오 분리가 있고 오디오 추출이 있습니다. 이런 건 오디오, 저는 단축키 5번으로 해놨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오디오를 삭제하셔도 되고요.
음,
아니면은 여기 이 부분 있어요. 이 부분 이거 마우스로 끌어도 조절이 되거든요.
네.
쉽게 하시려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이게 오디오 추출해 갖고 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오디오 추출해 갖고 이 부분을 그냥 날려줍니다.
아,
나 괴물이라 극찬을 받고 생존했고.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죠? 그리고 보시면은 화면이 저희가 이제 평소에 보던 쇼츠 비율이긴 하지만 이게 약간 좀 가로로 길게 보이죠, 영상 자체가. 이 상태에서 저는 뭘 해줄 거냐면은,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둔 건데 레이아웃이라고 있어요. 검정색 상하단에 박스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를 아무리 키워도 이 안쪽으로만 움직입니다. 보이실까요?
아,
박스를 침범하지 않죠, 검정색 박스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두고 보시면은 여기 비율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200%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 다른 클립들 있죠, 이런 것까지 한 번에 할 거면은 아까 전에 200% 했잖아요. 여기도 200% 똑같이 맞춰줍니다. 그러면은 네, 모든 클립이 다 이렇게
한 번에 되나요?
어.
보이시죠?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옵니다. 여기서 그 다음은 뭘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요?
<laughs> 그 다음에 그쵸, 자막이 없죠 지금.
<laughs> 자막 달아야 되나요? 네.
자막은 굉장히 쉽게 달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위쪽에 텍스트라고 있어요. 텍스트에 자동 캡션이 있거든요. 이걸 딱 누르면은 이게 프로 기능만 되는 거긴 한데 생성을 누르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자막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원하는 글씨 있으면은 설정을 해줍니다. 이것도 다 세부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자막 스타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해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 획을 조금 이제 굵게 만들어주면 60으로 하면은 네, 좀 이제 가독성이 좋아지죠.
어, 잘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자막들을 잡아줄 겁니다. 이게 뭐 오타나 이런 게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이 정도는 좀 잡아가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엔터를 치면은 줄바꿈이 되거든요. 굉장히 편합니다. 경계대상 애도가 아니라 경계대상 1호. 이런 오타는 좀 애교죠. <laughs> 이 자막이 조금 작게 느껴지시면은 살짝 키워주면 되는데 여기 모든 주요 캡션에 적용 있죠.
네.
이거를 체크가 된 상태로 질을 좀 키우시면은 전체 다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옵니다.
어,
근데 이건 너무 큰 것 같고 제 생각에는 8 정도 주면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 괜찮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디테일인데 여기 부분 있잖아요. 좌우로 한 번씩 벗어나는 경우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만 조금씩 클립별로 조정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키워가지고 가운데로. 자, 이러면은 완성이고 여기서 이제 제목만 붙여주면 쇼츠 하나가 끝입니다. 제목도 되게 쉽습니다. 보시면은 위쪽에 텍스트가 있거든요.
네.
텍스트 추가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텍스트를 그냥 끌어와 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길이에 맞게 딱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기본 텍스트 위로 올려주고, 일단은 제목도 이 흐름 안에서 짓는데 보면은 뭐 등장해서 이런 흐름이죠. 그러면 소제목을 뭘로 지으면 좋을까요? 저 송훈 셰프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이 이름 자체로 사람들이 인지도가 있거든요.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수저 셰프, 이런 식으로만 해도 충분히 어그로가 끌리겠죠.
음,
그래서 뭐 색깔을 좀 바꾸고 싶다. 저는 아랫줄을 바꾸고 싶어요. 이러면은 아랫줄을 초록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여기서 좀 굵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좀 더 제목처럼 바뀌었죠. 여기 글꼴도 아까 전에 자막이 아네모네였잖아요. 저는 웬만하면 좀 통일성을 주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 자연스러워졌죠?
음, 좀 그럴싸하네요, 이제.
네, 그럴싸하죠. 만약에 뭐 출처를 넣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Alt를 누르고 위로 위쪽 레이어로 끌면은 복사가 되거든요.
네.
이거를 쭉 내립니다. 흑백요리사 2.
아,
네, 그러면 저희가 <laughs> 딱 평소 보던 쇼츠가 완성이 됩니다.
아, 그러게요.
그쵸?
네.
<laughs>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죠, 여기까지?
아, 그러게요. 이게 작업이 이제 끝인 거예요?
네, 이대로 이제 내보내기 해서 올리면 됩니다.
아니, 아, 좀 편하네요.
<laughs> 여기다가 뭐 원하시면은 효과음이나 이런 것도 더 추가하시면 되고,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재생 한번 해드릴게요.
경력이 되게 화려하신 분이에요.
다음 라운드에 안 붙기를 나는 바라는.
경계 대상 1호.
진짜.
1등 하려고 왔습니다.
역시나 괴물이라 극찬을 받고 생존했고
뉴욕에서 열심히 살아온 송훈 셰프라고 합니다. 11 매디슨 파크라고 미슐랭 3스타 world best number one 식당 부주방장으로 한국 사람으로서 처음으로 일했던 사람이었고, 저의 요리 본능을 깨워줄 파트너 친구분을 찾습니다. 요리 괴물 너무 잘한다고 들어가지고.
안 붙기를 바라던 유일한 사람이 나와 뇌정지가 왔죠.
자, 이러면 끝입니다.
아, 근데 이제 방금 이렇게 만드시는 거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하셔서 하루에 몇 개 정도 올리시는 거예요?
네. 이제 저는 프리랜서 분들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과 같이 하면은 하루에 많게는 뭐 10개 넘게 올린 적도 있었고요. 혼자서 할 때는 막 2개, 3개 이 정도만 해도 조회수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좀 드라마, 영화 갖다가 쓰시면은 저작권 문제 같은 것도 조금 위험할 것 같거든요.
네네. 그쵸. 이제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저작권에 대해서 좀 많이 두려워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배급사나 제작사 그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좀 홍보가 필요한 그런 작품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렇게 쇼츠를 올려도 그냥 두는 경우가 그렇게 막 홍보가 필요해서 그냥 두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오히려 그리고 광고 대행사에서 돈을 주고서라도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기도 해요.
음,
저도 이제 통하는 OTT 대행사가 있거든요.
어, 네.
제가 이제 작년에 가르쳐드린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OTT 대행사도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가르쳐드린 분들인데 이분들한테 제가 연결을 해드렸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여주시는 화면이 아모로님한테 좀 배우셔가지고 이제 수강생분들이 광고를 받은 내역인 거예요?
네. 광고를 받은 내역은 아니고 이렇게 정리해서 제가 대행사 그 대표님한테 전달을 드리면은 채널에 어느 정도 그래도 활성화는 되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광고를 아무한테나 맡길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딱 보고 어느 정도 조회수가 그래도 괜찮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구독자가 어느 정도 있다 판단이 된다면은 그분들한테 이제 광고 연락을 따로 주십니다. 네.
어떻게 <laughs> 선생님이 이런 것도 도와주시네요.
아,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OTT 대행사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받으면은 자동으로 화이트 리스트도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건당 페이도 받을 수 있어가지고 거의 이제 1+1이 되는 거죠. 조회 수익도 받으면서 이제 뭐 광고 수익도 받고 화이트 리스트 안전하고.
음, 어. 근데 이제 아모르님이 방금까지 보여주신 내용으로 좀 어느 정도 벌고 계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아,
혹시 그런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자료 같은 게 있을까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제가 작년 12월 중순쯤에 시작했던 채널인데 이게 한 달 정도 해가지고 2,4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었어요.
한 달에 2,400이요?
네, 가장 많이 나온 날에는 145만 원도 찍히기도 했고요.
음, 아, 한 달에 2,400, 하루에 145만 원? <laughs> 씨.
<laughs> 괜찮죠?
아니, 근데 이게 한 달 조금 넘어서 2,400이면은 요즘 유튜브에 돈 안 된다는 분 많고 그 강의 왜 듣냐고 하는 분 되게 많잖아요.
네. 아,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 <laughs> 분들 말 들으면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돈을 버는 게 아닐까요?
<laughs>
<laughs> 네, 안 하시려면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저 혼자 돈 벌면 되니까.
<laughs> 그러면 혹시 아까 뭐 수강생분도 몇 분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분들도 좀 성과가 어떤지 좀 볼 수 있을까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 수익의 2배를 버시는 수강생분도 계시거든요.
아, 선생님을 넘었네요.
네, 월에 <laughs> 청출어람이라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제가 활동하는 디지털 노마드 하이클래스라는 카페인데요.
네.
줄여서 이제 디하클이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제 수강생분들의 성과 인증 카페 게시판이거든요. 여기 린둥이님 계시죠. 이제 작년 9월부터 배우셔가지고 네, 누적 6,950만원, 거의 7천만 원, 지금 7천만 원 넘으셨을 거예요.
6,900만 원이요?
네, 작년 9월부터 해가지고 그러면은 웬만한 직장인보다 연봉이 훨씬 높죠.
어, 야, 이분은 본업인가요?
네.
부업인가요?
이분은 심지어 부업이십니다.
아, 부업이에요?
네, 부업인데 제가 또 글을 올렸었거든요. 보시면은 저는 2,400만 원 나와가지고 신나가지고 인증을 했는데 <laughs> 이분은 저한테 개인톡을 주셨는데 4,100만 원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소름이 돋아가지고.
아, 이거 수강생분이 아모르님 놀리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절대 주작된 거 아니고요. 제가 직접 가서 확인도 했었고요. 와, 어떻게 부업으로 이 정도 낼 수 있는지. 근데 이분은 진짜 꾸준히 하셨어요.
이, 네.
퇴근하고 나서 육아도 하시는 분이거든요. 애도 2명이나 있어요.
아, 부업에 육아에 이거까지 하는 거예요?
네. 부업에 육아에 <laughs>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저는 <laughs> 아이도 없고 <laughs> 미혼인데.
<laughs> 저는 시작도 안 했는데요.
<laughs> 그리고 이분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40대인데 월에 1,000만 원 넘게 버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이분은 엘제이님이신데 보시면 11월에 830만 원, 12월에 1,440만 원 수익 인증하신 분이 계세요.
어, 40대.
네, 보시면은 영상도 엄청 많이 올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두 개? 그리고 이렇게 드문드문 올리는 때도 있고요.
아,
근데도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왔죠.
아, 그래도 되나 보네요.
이제 로비오표초님인데요. 이분은 최근에 구독자 10,000명 돌파했다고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거든요. 48시간 800만 넘게 나오고 계시고, 네, 12월 초만 해도 2,000명 넘었었는데 이제 이거를 2월 초에 올리신 건데 10,000명 숫자를 넘었네요.
음,
보시면 1월 수익 638만원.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 더 특이한 게 있는데 이분은 70대 분이세요.
아, 70대요?
네, 제가 70대 분 하나 인증 보여드리면 여기 그 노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이분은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셨어요. 11월에 인증을 해주셨는데 게시글 보시면은 자기소개 글이 있거든요.
오,
반갑습니다 글 있잖아요. 여기 보면 연령은 높아요. 7학년.
7학년?
네, 사실 70대 분이 이렇게 유튜브로 구독자 1000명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감도 안 잡히실 거예요.
아, 이 카페에 글 쓰는 것도 그냥 대단하신데요?
그쵸. 근데 강의 듣고 이제 구독자 1000명 달성하셔가지고 네, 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어. 아니, 뭐, 아모르님이 뭐 수강생분들 막 월에 3천만 원 저렇게 버시는 분들도 만드시고 하시는데, 이게 도대체 뭘 어떻게 가르치시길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유튜브 쇼츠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본질들을 잘 흡수하셔가지고 저렇게 수익을 내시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영화, 드라마, 예능 쪽은 그 체급 자체가 굉장히 커요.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이제 카테고리마다 고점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 상한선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영화 드라마는 굉장히 그 고점이 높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대부분 관심 있어 하는 주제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감정을 불러일으키기 굉장히 좋은 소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배우분들이 굉장히 연기를 잘 하시잖아요.
어, 네.
그 표정도 잘 드러나 있고, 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시청자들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그런 주제와 카테고리라 생각합니다.
아, 그죠. 혹시 수강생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공통된 실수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공통된 실수요. 아, 이거는 좀 여기서 <laughs> 풀기 좀 그러긴 한데, 굉장히 좀 오디오 공백이 많거나 좀 이제 뭐 제목을 후킹 되지 못하게 짓거나 좀 이제 그렇죠, 이제 어그로를 잘 못 끈다고 하죠. 그리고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거나 성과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약간 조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모르님 유튜브 이제 시작하시기 전과 후를 좀 비교해서 어떤 점이 좀 가장 많이 변했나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는 돈이 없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뭐 친구들하고 약속 잡기도 힘들었고, 아니 그러니까 약속 자체가 굉장히 부담이었고, 그리고 뭐 누가 뭐 결혼한다고 이렇게 가끔씩 연락을 주잖아요.
아,
그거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는 너무나 재앙처럼 다가왔어요.
아,
이거 축의금을 내 주머니에 지금 10만 원도 없는데 축의금 <laughs> 가면은 10만 원을 줘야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제 지인들한테는 죄송하지만 못 갔던 결혼식도 꽤 있습니다. 그 돈이 없을 때.
아, 아,
네, 지금 보고 계시다면 <laughs> 정말 죄송하고 제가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고 돈이 없어서 그랬기 때문에.
네.
<laughs> 네.
오늘 보여주신 아모르님이 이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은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시나요?
네. 일단은 뭐 부업으로 100만 원, 200만 원 이 정도만 벌어보고자 하는 분들은 저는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영화, 드라마 관심이 있거나 뭐 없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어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이거 전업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저는 충분히 도전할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모르님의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되실까요?
앞으로의 목표는 일단은 수익을 계속 유지하면서 점점 상향시키는 게 목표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스템화를 시키고 다음 단계로 좀 나아가고 싶어요. 뭐 제가 해보고 싶은 분야가 굉장히 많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도전해보면서 살까 생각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시작해 보시려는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은 뭐 굉장히 뭐가 두려워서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뭐 부업으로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어보자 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많이 있고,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분들이 시작을 못하는 건 제 생각엔 잘 몰라서 그런 것 같거든요. 이거를 조금만 아시면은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충분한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거를 조금 아셔가지고 조금 더 인생이 더 원하는 인생으로 좀 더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